글로벌 레거시 자동차 업체들의 중국 내 판매 감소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일, 이 위 자동차 업체인 도요타, 폭스바겐은 각각 비지 시리즈와 아이디 시리즈를 런칭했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쓰지 못해왔습니다. 세계의 관심은 이들 업체들이 언제쯤 비와이디와 립모터 등의 저가격 경쟁력을 따라잡고 리오토, 화웨이, 샤오미 등과의 스마트카 기술 격차를 만회하여 이전의 영광을 다시 찾을 수 있는가에 쏠려 있습니다. 글로벌 레거시 업체들은 지금까지 내연기관차에서 해왔던 독자 기술 개발로는 중국 로컬 업체의 NEV 개발 스피드와 가격 경쟁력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폭스바겐은 샤오펑과 스텔란티스는 립모터에 직접 투자하여 개발 속도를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샤오펑의 플랫폼으로 개발한 신차를 이십육 년부터 양산합니다. 스텔란티스는 립모터의 저가 차량의 해외 판매 권한을 얻었습니다. 반면 도요타는 전기차에 관해선 거북이 경주처럼 임해왔지만 지난 삼월 강화된 현지화 전략하에 저가격으로 개발한 비지 쓰리 엑스를 발표했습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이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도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도요타가 어떤 개발 조직으로 어떤 전략으로 중국의 현지화를 추진하여 비지 쓰리 엑스를 십 점 구팔만 위안의 저가격으로 런칭할 수 있는지에 포커스를 두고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중국 NEV 시장은 계속 변해왔지만 올해 일, 이월의 변화는 더 다이내믹합니다. NEV segment에서 비와이디의 작년 마켓 쉐어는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이 위, 칠 위와 큰 차이를 보였지만 올 일, 이월간 마켓 쉐어는 전차종의 ADAS 기능 무료 탑재하여 실질적인 가격 인하에도 불구하고 이십칠 점 사 퍼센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영향과 업체 간 저가격 전쟁으로 일, 이월간 NEV 탑 텐 판매 차종에서 일 위, 이 위, 사 위는 십만 위안 이하의 저가격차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샤오미의 에스유 세븐으로 테슬라의 모델 Y보다 많이 팔고 있습니다. 또한 십 위에는 샤오펑이 새로 만든 저가 브랜드 모나의 엠 제로 쓰리가 처음으로 올라올 정도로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도요타는 저가격의 비지 쓰리 엑스를 런칭했습니다. 이 차량은 C segment 에스유브이에 포지셔닝 되어 있는데 일 년 앞서 런칭했던 기아의 이브이 파이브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런칭 후 한 시간 만에 예상보다 세 배 많은 만 대의 예약을 받았다고 하여 도요타 중국의 분위기는 매우 좋은 편입니다. 비지 쓰리 엑스는 세 개의 배터리 용량과 레벨 투 플러스의 도요타 Pilot와 엔오에이를 실현하기 위하여 라이다를 탑재한 레벨 투 플러스 플러스의 모멘타 시스템으로 일곱 개의 trim을 설정했습니다. 최저 trim 가격은 십만 구천팔백 위안으로 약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십오만 구천팔백 위안, 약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트림별 가격에서 라이다를 탑재한 레벨 투 플러스 플러스의 판매 가격은 약 이백만 원 정도임을 알 수 있는데 매우 싼 편입니다. 이 가격이 경쟁력이 어느 정도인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기아의 이브이파이브와 립모터가 최근 출시한 비텐과 비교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아 이브이파이브의 가격은 십사만 구천팔백 위안에서 십칠만 사천팔백 위안으로 비지 쓰리 엑스보다 훨씬 비싼 것처럼 보입니다. 도요타는 배터리 용량을 철저하게 코스트에 우선을 두고 고객이 주로 이용하는 항속거리에 중점을 두고 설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기아는 항속거리 우선형으로 육십사 점 이, 팔십팔 점 일 킬로와트아워로 비지 쓰리 엑스의 오십 점 삼, 오십팔 점 사, 육십칠 점 구 킬로와트아워보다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로 최저 트림 가격보다는 항속거리가 비슷한 사양을 비교해보면 배터리 용량이나 성능 면에서는 기아의 이브이파이브가 우수하게 평가됩니다. 그러나 가격은 사백만 원 정도 십오 퍼센트 비쌉니다. 이렇게 싸게 보이는 비지 쓰리 엑스의 가격도 립모터의 라이다가 탑재된 비텐과 비교하면 사양 조정 후 십오 퍼센트나 비쌉니다. 그렇다면 도요타는 어떻게 가격을 낮출 수 있었을까요? 도요타는 중국의 합작사인 광기 도요타와 일기 도요타가 있고 여기에 일부 알앤디 인력이 있습니다. 도요타가 주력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내연기관차는 이천십 년 도요타가 백 퍼센트 투자한 도요타 모터 엔지니어링 매니팩처링사의 엔지니어에 의해 개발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도요타는 십구 년부터 급변하는 중국 NEV 시장에 빠르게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우세할 것이라 예상하여 전기차 개발을 하지 않았던 도요타는 가장 빠르게 생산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 방안은 이미 글로벌 모델로 개발했던 비지포엑스를 기본으로 씨에이티엘의 삼원계 배터리로 변경 탑재하여 이십이 년 시월부터 중국에서 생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고객들이 선호하는 사양을 충분히 반영하지도 못했고 항속거리는 짧은 편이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 기능이 열세한데도 가격은 비싸서 대폭적인 가격 할인에도 판매가 부진하여 작년 말 단산했습니다. 좀 더 현지화를 더 전략적으로 고려한 차량은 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비지 쓰리입니다. 내연기관차만 개발해왔던 엔지니어들이 경쟁력 있는 전기차를 개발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여 도요타는 비와이디와 오십 대 오십으로 투자한 비와이디 도요타 이브이 테크놀로지사를 이십 년에 설립했습니다. 한마디로 비와이디 전기차 개발 능력을 빌리는 전략이었던 셈입니다. 이 차는 비와이디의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하면서 성능은 괜찮았지만 스마트카 기능과 가격 경쟁력이 여전히 열세하여 작년에 오만 천 대를 팔았습니다.
할인 판매를 하면서 오만 대 판매는 도요타의 자존심에 상처를 주었습니다. 도요타의 중국 내 판매는 이십이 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이브리드로 더 이상 판매 감소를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하여 중국 로컬차와 성능 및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전기차를 개발해야 하는 과제가 대두되었습니다. 도요타는 이십삼 년 칠월 지금까지 중국 시장용 차를 개발하였던 회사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변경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전동화와 지능화, 스마트화 기능을 강화하려는 전략이었습니다. 우선 도요타는 아이이엠 by 도요타가 주도하는 개발 프로젝트에 중국 내 합작회사의 알앤디 거점 세 곳, 즉 광기도요타, 일기도요타, 그리고 비와이디와의 합병으로 만든 비와이디 도요타 이브이 테크놀로지의 엔지니어 등을 이 회사로 투입했습니다. 여기서 도요타는 저가격화 전략으로 현지 공급업체 개척과 부품 설계 재검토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도요타는 그동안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하여 중국 업체의 부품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비지 쓰리 엑스형 부품의 육십오 퍼센트는 중국 부품 업체로부터 공급을 받고 있으며 일 퍼센트만 수입산이라고 했습니다. 도요타나 현대차 같은 데는 외국에 진출할 때 품질 확보를 우선시하여 그룹 내 부품업체라든지 협력업체가 동반 진출하게 됩니다. 그러나 단점은 현지 로컬 업체보다 비싸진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오랜 관행으로 예를 들면 현대차 그룹이 그룹 내 모비스로부터 조달하던 부품을 다른 업체로 변경하는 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도요타 그룹에서는 도요타와 아이신, 덴소 삼 사가 설립한 블루 넥서스에서 만든 전동 엑슬을 탑재해왔습니다. 스즈키가 개발하여 오이엠 방식으로 도요타가 유럽에서 판매하는 어반 크루저도 여기서 만든 전동 엑슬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지 쓰리 엑스에서는 지금까지 그룹 내에서 조달하던 전동 엑슬을 니덱으로부터 조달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니덱은 생산하는 전동 엑슬에 반도체를 포함해 저코스트의 중국산 부품을 적극적으로 채용하면서 코스트를 낮췄습니다. 품질에 까다로운 도요타가 중국산 반도체를 탑재한 전기차의 주부품을 이번에 적용하는 결단을 한 것입니다. 니덱이 개발한 삼 세대 전동 엑슬은 비와이디나 지리가 이미 여러 부품을 하나로 통합한 것처럼 이른바 seven in one 타입으로 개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구동용 모터, 인버터, 감속기, 온보드 충전기, 디씨디씨 컨버터, power distribution unit, 피티씨 히터 등 총 일곱 개의 부품을 일체화로 소형화하면서 저비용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반도체를 중국산으로 채택했다는 점입니다. 전동 엑슬의 코스트에는 외부에서 조달하는 인버터 등의 반도체 비중이 컸습니다. 니덱은 삼 세대 전동 엑슬부터 반도체를 포함한 중국산 부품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게 하는 정책으로 전환했는데 이 부분을 도요타가 과감히 인정한 것입니다.
또한 저가의 중국산 부품을 많이 사용하기 위하여 비지 쓰리엑스는 광주기차의 전기차 브랜드인 아이온의 아이온 V를 기본으로 개발했지만 배터리 용량은 아이온 V보다 작은 용량으로 하여 비와이디의 엘에프피를 채용했습니다. 여기에 도요타는 품질과 신뢰성 등 기존의 강점을 살리면서 중국 기업의 지능화 기술을 융합했습니다. 지능화에서는 공간 설계와 에이아이 활용을 통해서 더 나은 사용자 경험을 위한 스마트 cockpit을 개발했습니다. 실내는 십사 점 육 인치 대형 스크린으로 테슬라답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했습니다. 경쟁사들이 더 강력한 신형 퀄컴 스냅드래곤 팔이구오를 장착하고 있는 데 반하여 도요타는 구형 퀄컴 스냅드래곤 팔일오오 칩을 탑재하여 코스트를 절감했다고 보입니다. 도요타 등 글로벌 레거시 업체들이 자율주행 기술은 중국의 고속도로와 일반 도로에서 엔오에이, 즉 Navigation on Autopilot으로 자율운전 레벨 투 플러스 플러스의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도요타는 레거시 업체 처음으로 일부 상위 trim에 중국의 모멘타의 end-to-end가 적용된 자율운전 기술과 로보센스의 라이다를 탑재하여 중국 로컬차와 경쟁할 수 있는 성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라이다가 장착된 trim에는 이백오십사 티오피에스의 컴퓨팅 성능을 갖춘 엔비디아의 오린 X 칩을 탑재했는데 비와이디의 수준과 유사합니다. 도요타의 이런 개발 방식으로도 내재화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비와이디의 코스트 경쟁력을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만 내부 규제를 깨고 새롭게 도전했다는 것은 평가할 만합니다. 이와 같이 중국 부품업체로 공급하기 시작한 도요타의 전략 변화는 개런티형 개발 방식에 익숙해왔던 폭스바겐, 현대차 등 글로벌 레거시 업체에 주는 영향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시장에 대해서 아직도 명확한 그림이 보이지 않은 현대차 그룹에게도 도요타의 전략 변화는 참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